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로 오십육 절의 말씀, 예수를 파는 자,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금요일 새벽 겟세마네 기름을 짜는 틀, 바로 그 이름으로 불리워지던 겟세마네에서 자신의 진액을 쏟아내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정말 자신의 몸을 으깨는, 그리고 십자가에서 자신을 깨뜨려야만 하는 그 엄중함 앞에 그렇게 주님은 기도를 하셨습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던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란 무엇이죠? 나의 원함을 꺾고 그 꺾은 고통의 자리, 아픔의 자리에 하나님의 원함이 더 씌워져서 그 아버지의 원함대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그렇게 진액을 쏟아내는 기도가 마쳤어요. 바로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사십칠 절입니다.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참 슬픈 이야기 있죠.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좀 집중하고자 하는 것은 호칭입니다. 여러분 사십칠 절 유다를 일컬어 뭐라고 얘기하죠? 열둘 중에 하나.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전에도 종종 말씀을 드렸어요. 열둘 중에 하나. 여기서 열둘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택하심을 입어 제자로 부름을 받은 자죠. 이 열둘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표적과 기사를 보았던 자들이죠. 이 열둘은 누굽니까? 그 예수님의 제자로서 자신의 삶을 내걸고 그렇게 예수님을 뒤따랐던 자들입니다. 다른 이들은 몰라도 이 열둘, 이 제자들은요, 그 예수님을 향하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드렸던 것처럼 그 주님을 향하여 끝까지 함께 해야 했던 자들이죠. 그게 이 열둘이죠. 근데 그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칼과 몽치, 몽치는 몽둥이잖아요. 이걸 들고 큰 무리와 함께, 누가 보낸 무리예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예수를 이미 죽이려 했던 자들.
그들과 함께 와서 예수님을 체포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을 보십시오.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자, 열둘 중에 하나였던 유다라는 이름이 이제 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 예수를 파는 자. 여러분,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예수를 파는 자가 되었습니다. 얼마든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배신과 배반과 또한 어, 정말 이러한 뼈아픈 아픔의 시간들이 우리들에게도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더 이상 유다, 열둘 중에 하나로서의 유다의 모습은 이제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는 누가 되었습니까? 예수를 파는 자가 되었습니다. 오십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자, 예수님은 예수를 파는 자로 서 있는 유다를 향하여서 마지막까지 친구여, 친구여. 마지막 만찬에서 주여 나는 아니지요. 이, 이 문맥에서 가룟 유다 역시 나는 아니지요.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말하였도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 네가 말한 그대로 너는 아닌 삶을 살아야 돼. 마지막 손길을 내밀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오늘 이 본문에서 친구여, 예수님은 끝까지 예수를 파는 자로 서 있는 가룟 유다를 향하여서 끝까지 그에게 손길을 내밀고 있는 것이죠. 이게 무슨 친구예요? 아니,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를 파는 자가 되었습니다. 배신한 자가 되었습니다. 배반한 자가 되었습니다. 열둘 중에 하나로 있어야 했던 이 가룟 유다는 그러한 자신의 모든 정체성을 내버리고 그렇게 예수를 파는 자로 가버렸단 말입니다. 그를 향하여서 친구여, 이 말을 하고 있는 예수님의 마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리고 그 힘듦이 이미 어제 우리가 보았던 겟세마네 기도에서 진액을 쏟아내는 기도로 그렇게 흘러나왔던 것이죠. 죽는 것이 어찌 즐겁겠습니까? 자신의 몸을 깨뜨리는 것이 어찌 기쁜 일이겠습니까? 예수님도 고민하셨습니다. 슬퍼하셨습니다. 내가 죽게 되었노라. 심히 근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원을, 나의 이 원함을 주님 들어주십시오. 하지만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나의 원함을 꺾는다는 것이 이만큼 어려운 것이죠. 그러한 과정 가운데 오늘 예수를 파는 자로 서 있는 유다를 향하여서 친구여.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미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보낸 큰 무리들, 칼과 몽둥이를 들고 온 자들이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오십일 절 보십시오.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 이 종은 베드로였고요. 또한 이 귀가 베어진 종의 이름은 말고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데, 잘 보세요. 베드로는 소위 칼잡이, 무사가 아닙니다. 베드로는 어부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자로 삼 년간 그렇게 주님을 따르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 종의 그 귀를 쳐서 떨어뜨렸다. 자, 이거는 의도해서 내가 귀를 맞춰야지라는 게 아닌 거죠. 뭐죠? 예수님을 체포하고 하니까 너무나 급작스러운 상황이니까 가지고 있던 칼을 막 그냥 휘둘렀던 거죠. 그냥 휘두르는 칼에 속된 말로 재수가 없어서 이 말고의 종의 귀가 떨어져 나간 거예요. 잘못하면 이제 정말 목, 목이 베어질 수도 있었던 것이죠. 막 그냥 휘둘렀던 거예요. 겁을 주려고 했던 거죠. 자, 그때 오십이 절 보십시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칼의 이야기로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자신의 구원 사역을 이룰 것 같았으면 이 모습으로 오지 않죠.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십삼 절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무슨 말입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께서 어찌하여서 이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셨는가 하는 것이죠. 힘과 힘의 대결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자 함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함이 아니었어요. 하늘의 그 높디 높은 영광스러움으로 이 땅의 낮고 낮음의 이야기들을 한 번에 얼마든지 다 하실 수 있는 분 아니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깨뜨리심으로 우리를 살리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바로 오셨던 것 아니겠어요? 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힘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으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내어놓음, 맡김, 그리고 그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따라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는 것에 진정한 힘이 있다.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십사 절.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주님은요, 마지막까지. 그리고 이제 우리 다음 주 고난주간 특별 저녁 기도회로 한 주간 모이게 될 터인데요. 큐티 책 이 본문을 따라 그대로 저는 진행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도 마지막까지 주의 말씀을 응하기 위하여 마지막까지 그 말씀을 이루고자 하는 예수님의 행하심을 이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열둘 중에 하나였던 유다, 하지만 그가 예수를 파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것이죠. 결코 이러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크리스찬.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우리의 일터는 다릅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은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그곳이 어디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크리스찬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 이 이름 앞에 더욱더 당당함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 주께서 이루어 나가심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함께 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이름 앞에 담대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그리고 오늘 오전 열 시 반 우리 전도팀이 매달 한 번씩 전도하기로 했는데 전도합니다. 어, 함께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내일 사월 첫 주 예배 있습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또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새벽 영상은 없습니다. 고난주간 저희들은 특별 저녁 기도회로 여덟 시에 현장에서 또 온라인 중계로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함께 주시고요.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